로고스 9월 말씀 묵상 여덟 번째, 시편 136편 1절에서 5절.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모든 신들 가운데 가장 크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모든 주 가운데 가장 크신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홀로 큰 기적을 일으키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지혜로 하늘을 만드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네덜란드의 사제였던 헨리 나우웬은 그의 저서에서 감사에 대해서 가장 깊은 차원의 감사는 삶 전체를, 즉 좋은 일과 굳은 일, 기쁨과 고통, 거룩한 부분과 그렇지 못한 부분을 모두 수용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삶 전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인식되어질 때 공감이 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의 우리들의 삶은 기쁘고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갈등과 예기치 못한 사건과 사고 등으로 슬픔과 절망과 아픔을 마주해야 하는 경우가 많기에 선물이라기보다는 고난의 광야로 여겨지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때의 감사는 그리 힘들지 않지만 아픔과 절망 가운데에서의 감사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사보다는 원망이 앞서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시고 그 구원의 역사 속에서 우리를 살아가게 하십니다. 슬픔과 고난으로 인한 상한 마음 속에 성령님의 임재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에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모든 상황 속에서 선하시고 인자하신 주님을 향한 감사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